어, 대답해야지 이제. 이 덱은 헤, 제드 헤카림, 헤카림이고 일 티어 덱이고 어, 어그로 성향이고요. 어그로 성향이고요. 그러니까 공격적인 주문 위주의 그런 덱은 아닙니다. 조금 시간 끌면, 아, 어, 시간 끌면서 이기는 그런 덱이 아니라 초반에 이 상어전차로 이득을 많이 보고 적당히 끝날 것 같다 싶으면은 제드하고 헤카림의 그 시너지로 끝내는 폭발 데, 그 폭발 데미지로 끝내는 그런 덱이고요.
잘 보고 배우겠습니다. 놈들은 제가 맡겠습니다.
하, 좀 아쉬웠어요 전판. 승부욕이 막 불타올랐어. 못 막으니까 때려야지. 아까 이런 일 딜 소중해. 전판 일 딜 때문에 졌으니까 <laughs> 판단 잘해야 됩니다.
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
맞고, 음, 카타, 다리우스, 블라디미르, 제드까지. 와, 사 종 세트.
육질이 좋은데.
거부를 두 장 들고 있으니까 이번, 오, 제드짱. 아, 원래 제드 나올 줄 알았으면은 거부 킵하는 건데. 자, 여기다 카드 쓰게 만들게요.
난 어둠 속에서 온 검이다.
이거 무조건 써야 됩니다. 제드는요, 무조건 잡는 카드야.
여기 있어도 되는 거예요?
어떠한 수단을 쓰더라도 잡을 거예요. 안 잡으면 지거든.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오? 뭔 또?
우린 하나다.
또 뒤지는데 이거? 감당할 수 있겠어? 또 삼 점 남는다. 삼 점.
그림자를 받아들여.
족간지. 이런 덱입니다. 어그로 덱은 공격적인 덱. 요렇게 초반에 박살나요. 사, 사, 삼 턴에 이렇게 데미지 들어간 거야. 하스스톤보다 룬테라가 더 어렵죠. 난이도로 치면요, 하스스톤이 레스비라고 치면 룬테라는 탐앤탐스 정도 돼요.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둘 다 선제 공격이어서 이 공격 러쉬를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얘만 막을 수 있겠네. 이거 군단 호위병 정도만 좀 방어해주고. 응? 뭐야?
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
어, 씨발 제대로 해 임마.
돌아가기엔 이미 늦었어.
이렇게. 이거는 낼 필요 없죠? 얘가 다음 턴에 마무리 용도인데. 거부 마나 두 개 들고 있기 때문에 끝났어요 이거. 아마 여기서 항복할 것 같아요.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스타벅스 덱은 이거 말고 데마시아 덱이 스타벅스야. 이거 항복하실 것 같아요 상대분. 절대 못 막습니다.
제 앞에
취재 승급 아직 못하겠지? 몇 프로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끝에 살짝 몇 퍼 부족한 거야 이거? 구십육 퍼? 사 퍼센트. 한 번만 더 이기면 돼요. 한 번만 깔끔하게 이겨봅시다. 오늘 승률 괜찮습니다. 한 오십, 뭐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육십 퍼센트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근데 카드 게임에서 오십오 퍼센트, 정확히는 오십삼 퍼센트, 삼 퍼센트만 넘어도 개사기 덱입니다. 블랙스완. 하, 블랙스완님. 데마시아 컨트롤 덱이죠. 거부를 채용하면서, 어, 기왕이면은 이제, 걔 뭐야. 제드까지. 욕심, 욕심 덱인데. 패스. 덱 리스트 이거, 이거 이기면 공개하기로 약속했어요.
내 역사는 내가 써나갈 거야.
어그로 덱이에요, 이거. 초반에 달리는 덱이라 다소 힘들 수 있습니다.
그, 돌격!
전차띠.
털뭉치 꽉 잡아!
아, 이것도 개사기 카드인데. 상대방이 지금 쓴 카드가 포착불가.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라운드 종료하고 mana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제드를 꺼냈을 때 아마 감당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
난 어둠 속에 숨은 검이다.
삼 마나로 이거 타겟팅해서 잡을 수 있는 거 제가 알기로 이 두 직업에는 없거든요.
우아하지만 강하게, 아름답지만 날카롭게.
아, 얘로만 카운터 치겠다. 아, 이렇게 하면은, 아, 씨발, 내 카운터 먹었네 지금 보니까. 아, 잠깐만, 나 카운터 먹었어. 야, 나 이 판 지겠다. 완전히 카운터 먹었거든요? 아, 잣됐네 그냥. 카운터도 그냥 카운터가 아니라 완전 상카운터인데. 아, 씨발, 제드. 이게 완벽한 제드 카운터예요 그냥.
금방 끝나겠는데.
제드만 막으려고 쓰는 카드.
물러서지 않겠어!
아, 얘가 손해 한번 봐줘야 되는데.
깃발을 들어 사기를 높여라!
어, 거부 터졌나보다. 이거 버프 못 받았네. 육 점, 팔 점. 아우, 존나 아파, 씨.
자, 출동이다!
어림없지.
어? 이걸 왜 잡죠? 이걸 왜 잡아? 저거 잡을 필요 없잖아. 뭐지? 헤카림! 들어와, 들어와, 베이비. 이 카드 진짜 좋은 것 같아. 피 회복. 아, 오집니다. 삼 코 오인데 하루살이라서 내자마자 뒤지긴 하지만 회복한, 아,
국왕 폐하와 데마시아를 위해!
어? 레알? 너 감당할 수 있겠어 이거? 뭐지? 이거 상대방 계속 throwing 하는데?
상대방 지금 hard slowing 오지게 하고 있습니다.
버텨!
이거 그냥 이겼어요. 여기서 게임 터졌습니다. 하루살이, 그러니까 턴 종료 시에 뒤지는 효과를 상대한테 던질 수가 있어. 네가 뒤져라 하고. 예.
물러서지 마라!
아, 이거 완전히 끝났다. 영만 하니까 대응 안 되죠. 그럼 상대방이 하루살이 효과로 인해서 뒤져요, 가렌이. 게다가 피업 달려있는 심해의 재앙은 남아있고, 이어서 주문 마나까지 플러스. 그냥 완벽히 개발랐습니다, 이거. 개처바른 거예요. 피 회복됐고, 상대방 마나 그냥 육 마나밖에 없고 나는 팔 마나. 헤카림 딱 냈을 때 못 잡죠. 홀로서기. 아군 하나만 있을 때 버프 줍니다. 자, 버프 주세요. 안 무서워요.
전력 질주!
어. 어, 해, 때려.
자, 출동이다!
네. 앙. 헤카림. 할 줄 아는 사람이면 여기서 서렌 칩니다.
인상 좀 펴.
이게 빈 거라고.
패스. 헤카림 두 개야. 그리고 아군 하수인한테 모두 플러스 이 점. 막을 수 있습니까? 존나 깔끔. 개섹시. 자, 브론즈 이하 모두 아닥. 최소 훈수는 실버 이상. 랭게임입니다. 오늘 승급 오지게 했죠? 네, 하루 만에 사, 사 티어, 아, 그러니까 사 단계 승급 완료했고요.